안녕하세요, 유튜브 여러분. 이제 필리핀도 백신이 속속들이 도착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사는 일로일로 지역도 백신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코로나 발생 1년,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봉쇄 조치가 완화되고 한국에 계신 교민들이 한 분 한 분 들어올 때마다 마음이 설레이네요. 숨막히는 1년간을 버텨오며 이제는 작년보다 조금 더 나아지겠지 하는 긍정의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답니다. 이러한 과정이 아직까지는 멀게는 느껴지지만 언젠가는 끝나리라는 기대감을 해봅니다. 어떤 분들은 2년 또는 5년 그 이상 걸릴 거라는 말씀도 하시지만 비관적인 생각보다는 밝은 미래를 생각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? 백신과 치료제 덕분에 언젠가는 우리 아이들이 편하게 뛰어놀 날이 오겠지요? 장기간 집에 갇혀있는 아이들을 볼 때마다 항상 마음이 아프답니다. 한국에 계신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하루빨리 코로나가 끝나기를 기원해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